자, 우리 치킨 먹으면서 얘기 좀 나누자.
음. 여기가 음, 플러싱 바로 옆에 있는 마리나라고
음.
저기
플러싱 바로 옆에 아니지.
플러싱 아니, 아니네.
어.
음. 시티필드 그 메츠 경기장 옆에 있는 항구.
음. 음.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라과디아 공항인데 지금 비행기가 하나도 안 보인다.
그게
음. 여기 와가 도착해갖고 지금까지 하나도 못 본 것 같아.
야, 전에는 비행기가 진짜 오 분에 한 대씩 막 뜨고 그랬었는데 음, 지금 <clears throat> 얘가 다 국내선이잖아.
음. 음.
미국 국내선
음.
운항수가 많이 줄어들었어.
확 죽은 거지 진짜.
응. 원래 오월 초에 텍사스 가려고 비행기표도 알아봤었는데 내 전에 탔던 그게 없더라고.
음.
그리고 원래 음, 아예 없어졌어.
음. 아예 안 팔아?
원래 새벽 여섯 시에 출발한 델타항공이 있었는데 그게 아예 없어지고 다른 게 그냥 직항은 이제 하루에 몇 개가 있었어.
음.
근데 지금 직항 하루에 한 개로 줄어들었어.
음.
다른 항공사.
어.
그렇다고 해서 비행기 표값이 싸진 것도 아니야. 똑같이 비싸.
그치, 걔네들 입장에서도 확 줄었는데
응.
비행기 값마저 내리면은 어떻게 하겠어. 음.
맛있지?
맛있다.
응. 쟤네들도 사람 구경하러 나왔네.
어.
방금 저 오토바이.
음. 오늘 아침에 내가 뉴스를 봤는데
응.
엘에이 있잖아.
응, 응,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하도 그냥, 응? 지금 집에만 갇혀있고 답답하고 일은 해야 되겠고
응,
그래서 빨리 풀으라고 그래서 풀었대잖아.
응, 응, 응,
그래서 단계를 이 단계로 낮췄나. 근데 그러고 나서 하루 코로나 확진자가 기존의 세 배 이상씩 나온 거야.
응. <laughs> 어,
그러니까 주지사, 주지사도 어쩔 수 없지.
응. 또 다.
부분적인 어 그거를 열었는데 이렇게 돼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칠월까지 지금 확장해야 된다고.
응, 응,
자가격리 집에서 머무는 거. 그러니까는 죽겠다고 죽겠다고 하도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 안 해줄 순 없고 해줬더니 난리 난 거 아니야.
응. 그치.
그리고 그 누구야, 바이러스 연구 그 소장
응,
안경 낀 아저씨, 그 아저씨가 나와가지고서는 그 얘기 했잖아. 지금 이런 식으로 찔끔찔끔 계속 열면은 더 많은 죽음이랑 고통이 따를 거라고.
이 차 감염.
응. 그러니까 이거 통제가 안 되지. 다들 그 나와갖고서는 설치고 다니면 특히 중부는 미쳤잖아. 다들 그냥 나와가지고서는 마스크도 안 끼고.
음. 근데 재밌는 게 정부도 알아.
음,
당연히 이제 정부에서 이런 소리 하는 사람도 있고 저런 소리 하는 사람도 있잖아.
음,
근데 경제 이렇게 풀면은 분명히 이 차 감염이 있을 거다 알면서 <clears throat> 푸는 이유가 또 있잖아.
음. 그치. 대선도 있고.
이게 <clears throat> 코로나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죽는 사람들이 이제 계속 더 나올 거야.
아, 음. 한국이 어떻게 보면은 한국은 의료진들한테 모든 걸 어떻게 보면은 맡겼잖아.
음.
그래서 의료진이 판단을 하고 그 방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결정을 할 수 있는 큰 힘이 실어줬는데 미국은 정치가 여전히 잡고 있으니까 아무리 의료진이 나와서 그렇게 막 얘기를 강하, 강하게 얘기해도
왜?
대통령 자체가 씨알도 안 먹는데 뭐.
그, 그, 그 인터뷰가 제일 웃겨. 트럼프가 딱 백악관에서 중간에 데스크에 앉아있고 양옆에 이제 의사 간호사들이 있어.
음, 음,
트럼프가 이제 한참 이제 말을 해. 이제 앞으로 이제 뭐, 어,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이제 경제, 경제 활동할 수 있도록 풀 거다.
음, 음,
어, 이제 자기 계획은 이렇다 얘기하면서 옆에 있는 이제 간호사인지 의사인지 모르겠어.
음,
이제 딱 의견을 물어봐.
음.
그 사람이 트럼프 앞에서 무슨 얘기를 할 수 있겠어. 어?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뭐, 어, 이제 뭐 대통령님 말씀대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라고 동의할 수밖에 없지.
음. 야, 소신 발언 역시 안 되는 거네. 미국도.
그렇게 pressure가 있는데 진짜 소신발언 어떻게 하겠어. 어, 소셜 미디어에서 자기 혼자 이렇게 어, 카메라 보고 하는 얘기도 아닌데 방송국 카메라 앞에서 어떻게 라이브인지 모르겠지만은 어, 또 백악관 그 안에서
그치. 음, 그치. 그럼 이미 들어가서 한 번 다 필터 했을 거 아니야. 너 무슨 말 할 거야.
음, 대본은 좋겠지?
음.
음.
그대로 안 하면은 뭐 거기 못 앉아 있었겠지?
어. 아니 트럼프는 앉아있는데 그 의료진들 다 서 있어.
음.
양옆으로 여섯 명이.
어. 여기도 한적하다.
음.
그지?
음. 오늘이요. 수, 수요일, 목요일이냐? 수요일이지, 수요일.
수요일.
음.
다들 집에서 이렇게 너무 갑갑하니까 산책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음, 음,
우리는 쟤네 보면 이제 풍경을 보면서 이제 음식 먹고 또 지나가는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서 <laughs> 산책을 하고 있네.
음, 음. 확실히 집에서 만드는 치킨은 이런 맛이 안 나. 그래서 사 먹는 건 사 먹어야 돼.
음, 그렇지. 다들 이 경제 오픈하면은 재개하면은 다들 레스토랑에 가고 싶어 한다고 하잖아.
음, 그치. 음,
집안에서 먹는 음식이 이제 다들 이제 질렸거든.
음. 내가 뭐 전문 요리사가 아니니까 나도 만드는 게 어느 정도 이제 지나고 나니까 좀 질리긴 하더라고.
어,
음. 야, 닭값이 두 배 이상 올랐다는데 이거 정가 받아도 돼?
음, 음. 그래서 리테일이 제일 손해야.
그렇다고 또 갑자기 올릴 수도 없는 거지.
올릴 수 없지. 왜냐면 리테일 가격 올리잖아? 내려갈 수가 없어.
음,
올리면은 또 사람들이 이제 오- 너무 올라갔다고 불평해. 아니면 안 와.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마진폭이 더 줄어, 줄더라도 손해 보더라도 가격 올리는 게 정말 쉽지가 않아.
음, 음. 야, 그것도 장기화되면은 그러면 힘들겠다. 마진율이 줄어들면 그만큼.
근데 이게 가격이 이제 치킨 가격 오른 게 이제 기정사실되고 모두 알고 있다.
음, 음,
일반 소비자들도 이제 피부를 느끼고 이렇게 다 받아들였다. 그때 가서 이제 올려도 되지.
음, 음.
그 전까지 함부로 올릴 수가 없어.